지금부터 도어락티브이 도어락 setup을 시작하겠습니다. 지금부터 비밀번호 등록 변경 설정에 대해서 메타네트웍스 포스락 MDM710 모델로 설명하겠습니다. 문을 열어 고정시켜 둡니다. 도어락 안쪽에 건전지 커버를 열고 이 모델의 비밀번호 등록 버튼 R 버튼을 한번 누릅니다. 번호판에 새 비밀번호를 누르고 별을 두 번 누릅니다. 문을 열어둔 채로 이제 내부 잠금 버튼을 눌러 잠금이 되게 합니다. 외부 패널을 3초간 길게 눌러도 잠금이 됩니다. 외부에서 새로 등록한 비밀번호로 2회에서 3회 동작 테스트를 해봅니다. 이상이 없다면 이제 문을 닫아서 최종 확인을 해보세요. 비밀번호 등록이 완성되었습니다. 지금까지 비밀번호 등록 변경 설정에 대해서 메타네트웍스 포스락 MDM710 모델로 설명하였습니다. 지금까지 도어락티브이 도어락 setup 시간이었습니다.